자, 다시 한번 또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8월 31일 날 토요일 날, 자, 오늘같이 좋은 이 공연을 또 한 번 더 하고자 저 수원 남문에 가시면은 지동교가 있습니다. 네, 8월 31일 날 12시부터 무대를 크게 꾸며서 여러분께 다시 한번 또 선을 보이겠습니다. 아무쪼록 그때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고 같이 오셔서 그날도 하루 좋은 시간 보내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초대 가수는 이 박사 아시죠? 이 박사 형님, 예, 또 현당이 형님, 또 뭐 진성 뭐 많습니다. 근데 이제 진성이가 안 올 경우에는 안성이 제가 갑니다. 아셨죠? 네, 그때 많이 참여해 주시고, 자, 오늘 저희 사랑의 메아리 예술단, 자, 여기 보시면은 사랑의 메아리 예술단인데요. 요양원, 군부대, 교도소, 소년원, 외계층을, 자, 소외계층을 찾아가는 문화예술단입니다. 저희들은 항상 이렇게 뭐랄까 힘들고 어려운 데를 찾아서 봉사를 하는 그런 예술단입니다. 예, 저희 배종민 단장님을 비롯해서 저희 또 트로트 가수분과 또 저희 제작진들, 예, 뭐 이렇게 또 많이 많이 이렇게 움직여서 봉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사랑 많이 해주시고 관심 많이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야, 아까는 관중이 한 3,200명이 계셨는데 지금 해가 좀 넘어가서 그런지 한 7,800명 좀 늘었습니다. 예. 자, 저쪽도 이제 해가 지금 다 넘어갔고 이쪽은 조금 해가 비치는데 여기 자리를 오늘 한 5,000석 깔았는데 빈자리가 별로 없네. 야, 이 정도로 호응이 좋으시네. 앞으로도 이렇게 호응을 좀 많이 해주시면은 저희 가수분들과 이렇게 또 이제 뭐랄까 트로트 가수분들이 노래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고맙습니다.